일단은 아마님은 딱히 만들 게 없다고 하시네요. <clears throat> 일단은 좀 저는 솔룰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야, 이거 3단. <laughs> 아니, 지금 3명 연속으로 <laughs> 동시에 죽었거든요, 지금? 야, 어떻게 이게 이럴 수 있지? 아니, 지금 저 5만원 잃었거든요, 지금? 야, 이거 명장면이다, 진짜. 아, 미치겠다, 진짜. 벌써 저 빼고 다 가셨는데? 제가 블랙마신에서 뛰어가야 돼. <laughs> 지금 뒷꼬랑지가 보였거든요? 아, 저기 포탈 열으셨다고요? 알겠어요. 알겠어요.